왜요?
아직 한 군데 음수대가 더 남아 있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그 얘기 안 했잖아요, 먼저. 피디님.
잠시만요. 아직 하나 더 남았습니다.
네? 아, 피디님 또 이러기예요? 아, 진짜 피디님. 아니, 우리가 방금 음수대 찾았거든요. 근데 지금 피디님께서 하나 더 찾아야 된다고 하시는데 혹시 대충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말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요 뒤에 보시면은 뭐 써 있잖아요. 울만 보이고 옆에
약간 소스 맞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아, 그러면 소스 가면 찾을 수 있을까요?
한번 가봅시다.
알겠습니다. 자, 음수대 찾깅 let's go!
Let's go!
자, 이제 자히드 말대로 우리가 지금 서울숲에 왔는데 피디님 근데 갑자기 왜 저희한테 플로깅 키트를 이렇게 입히셔가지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대결을 할 거예요.
와, let's go!
아유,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laughs>
자히드보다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잘해.
아, 오늘 오늘
실망이 클 수 있으니까. 잠깐만, 안에 뭐가 이미 있는 것 같은데?
아, 잡혔다.
잠깐, 뭐 하는 거야 이거? 자, 반칙 피디님!
<laughs> 이거 아까 가다가 있어가지고.
이거 인정인가요?
Let's go!
<laughs> 가자!
<laughs> 갑시다. Let's go.
자, 생각보다 깨끗해서 기분이 좋으면서도 아, 자히드한테 밀리면 안 돼가지고 조금 지금 기분이 여기 하나 있다. 예! 아, 쓰레기 보이면 좋아하면 안 되는데. 예! 여기 하나 있다. 아, 안녕하세요. 혹시 쓰레기가 좀 어딘지 아세요? 저 지금 찾고 있는데 거의 없어가지고.
네.
인터뷰 해도 될까요?
네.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혹시 이름 어떻게 되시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박찬민입니다.
박찬민님, 반갑습니다.
네.
평상시 가장 아끼는 게 뭘까요?
아무리 해도 저는 여자친구.
네, 여자친구는 어디 있어요?
그러더라 저쪽에 있긴 한데. <laughs> 찍기 싫다 해가지고.
서로 사이 안 좋아하시고 그런 건 아니죠? 저 멀리 있는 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을아, 항상 사랑하고 이제 좀 500일 1000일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좀 네, 잘 아끼겠습니다.
오! 잘 아끼겠습니다.
사랑한다, 가을아.
좋습니다. 예. 자신 있습니까?
네.
<laughs> 너무 좋네요. 혹시 이 군맛 상이 어딘지 아시나요?
저쪽으로 알고 있는데 중앙광장 쪽.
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낄수록 아리수로.
아낄수록 아리수로.
오케이. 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아, 워낙 자히드가 큰 거 잘 찾아요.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오, good.
네, 안녕하세요. 네, 인터뷰 하나 가능하실까요? 아, 네, 반갑습니다.
잠시 한국에 놀러 온 제이미라고 합니다.
오, 제이미님 어디서 오셨어요?
미국에서 왔어요.
미국에서?
네.
오, 반갑습니다. 한국말 너무 잘하시네요.
한국 사람입니다.
오, 오케이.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아리수라는 거를 혹시 아시나요?
네네, 잘 알고 있죠.
아, 그래요?
네네네네.
맛이 어때요?
좋지 않나요?
아, 너무 맛있죠?
<laughs>
달달하고, 그죠? 그러면 삼행시 한번 할 거예요. 네.
Oh my God.
괜찮을까요?
<laughs> 아?
<laughs> 아, 아낄수록 아리수로.
아낄수록 아리수로.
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말들이 어딨다. 말들이 어딨어.
오, 줄리안 온다. 가자, 가자. 빨리. 줄리안 온다.
잠깐만. 저기 뭐가 뛰는데? 와, 저기다! 말! 말! <laughs> 야! 안 돼, 안 돼. 나 먼저.
예, 찍었어.
아! 아니야! 자, 제가 훨씬 잘 지켰거든요.
아니, 훨씬 잘 찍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굴 나오는 게 중요하지.
딱 봐도.
네.
자, 판정 드릴게요.
네.
자히드님 먼저 들어오셔서 셀카 찍었고 쓰레기 양도
제가 훨씬 많죠.
아니요.
자히드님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닙니다. 이 가방 적은 거예요.
예!
지금 괜히 부풀려가지고 한 건데.
아니, 뭐야. 엄청 많아요. 제가 열심히 쓰레기 적었는데.
네, 플로깅 레이스는 자히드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아, 내가 그냥 봐준 거야, 자히드.
아, 뭘 봐줘.
그냥 봐준 거야.
완전 마지막에 달리는 거 보다 보니까 완전 안 봐주는 것 같아.
아이, 내가 너무 처음 왔는데 갑자기 이겨버리면 그럴까봐 자히드 위해서.
완전 열심히 달렸어. No, no, no.
아, 예.
축하드립니다. 네, 1일 아리수 ambassador 자히드님.
오, 감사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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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야, 야, 야. 여기지, 여기지.
아,
예.
동상 찾기 아니잖아요. 음수대 찾기인데 여기 지금 음수대 없거든요. 피디님, 음수대 어디예요 도대체?
빨리 좀 알려주세요. 아.
설마 또 찾아드린 거예요?
네. 달리는 말들을 타고 시원한 분수를 지난 후에 연못을 건너고 정원을 가로지르세요.
피디님 무슨 말이에요?
이게 한국말부터 어렵습니다, 이게.
<laughs> 뒤에 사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 아, 버섯같이 생긴 건데?
오.
야, 되게 멋있게 생겼다.
그러니까 찾아갑시다.
알겠습니다. 이제 찾으러 가면 될까요, 그러면? 자, 저희
시민들한테 물어보면서 우리가 이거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 할 수 있을 거야.
Let's do it.
Let's go!
Let's go.
찾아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 슬슬 웬일로 오셨어요?
오늘 학교에서 백일장 시 쓰고 수필 쓰는 행사가 있어서 학교에서 놀러 왔다가
아,
혹시 그 원래 아리수를 평상시에 드신 적 있으세요?
아리수
학교에도 많고 그래서 맨날 먹어요,
네.
맞아요.
<laughs> 저희 집.
자주 마셔요.
아, 그래요?
아리수 맛이 어떠세요?
그냥 정수랑은 조금 다른데 맛있게 시원한?
네. 수돗물이랑 아리수가 같은 건 알고 계신가요?
아, 진짜요?
네.
그랬어? 그랬어.
오,
몰랐네.
<laughs> 그러니까.
그죠? 수돗물이 아리수예요, 원래. 그래서 만약에 수돗물 맛이 괜찮다 하면 그게 아리수 맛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아리수의 슬로건이 바로
아낄수록 아리수로라는 슬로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혹시 가장 아끼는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아끼는 친구.
아!
오, 너무 좋아요.
자, 그럼 친구를 물어보겠습니다.
자.
친구는 가장 아끼는 건 뭘까요?
저도 이 친구.
오, 서로 서로.
아, 아름답다. 그 가장 아끼는 친구에게 바로 옆에 계시지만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학교를 갈 때까지 우리가 친구로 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잠깐만, 갑자기 왜요?
오, 뭐야? 뭐야?
와!
<laughs> 깜짝이야.
아니, 둘이 무슨 우리가 모르는 얘기가 있나 봐요.
남게 되면 우리 평생 같이 친구하자.
와, 대학교도 같이 가고.
와, 앞으로.
나 없이도 잘 살아야 되고 멀어지더라도 열심히 살자.
어?
둘이 뭐가 좀 안 좋은 건 아니죠?
아, 장난이죠.
아,
장난이에요.
<laughs> 저희가 음수대 찾고 있는데 이 음수대 오다가 본 적 있으세요?
어디 쪽에는 기억이 안 나는데.
분수 쪽인가?
아, 목말라!
있겠지, 있겠지.
아리수 마시고 싶어! 어디야, 아리수!
<laughs> 이제 곧 찾을 것 같아. 느낌이 나.
그니까요.
아리수 향이 나. 맛있는 아리수의 향이 지금 나니까 근처에 있는 것 같아. 어, 형!
와! 왜?
여기 있다!
잠깐만! 이거 같은데?
와!
잠깐만요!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 여기 없어.
아리수 음수대!
여기 없어.
아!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어.
잘했다!
어.
드디어 아리수 마실 수 있어요.
아.
아, 피디님 저희 텀블러 좀 주세요. 다음.
오케이.
오. 아, 아리수.
아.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거 너무 K-스타일이야. <laughs> 나 한국어 너무 오래 살았다.
<laughs>
자, 오늘은 자히드가 저와 함께 음수대 찾깅을 함께 하셨는데 소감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땠어요?
형이랑 뭐든지 찾아다녀도 재미가 있습니다. 근데 아리수 정수센터 가서 모든 과정을 봤는데 전 세계 모든 나라에 이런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다. 모든 사람들이 이런 물을 깨끗하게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진짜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됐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네, 하여튼 오늘 정말로 음수대 찾깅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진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정수 과정도 제대로 보기 때문에 훨씬 더 안심을 할 수 있었던 순간이 왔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자히드와 함께 해서 물론 이 1일 엠베서더권 제가 받지 못했지만 저는 1일은 포기하고 저는 계속 하는 걸로 할 거니까, 그쵸?
맞아요. 네. <laughs>
<laughs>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슬로건 외치고 끝내볼까요?
네, 너무 좋습니다. 아낄수록 아리수로!
아낄수록 아리수로!